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유튜버 주식하는 어린이입니다. 매주 목요일에 주식시장 소식과 주목해야 될 종목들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은 십일월 이후로 새로운 고점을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시장의 공포 게이지인 브이아이엑스가 팔월 이후로 여섯 번이나 이십을 넘었고 에스앤피 오백이 지난 육 개월 동안보다 최근 이 개월 동안 더 많은 일 퍼센트 하락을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매도 신호가 도처에 있지만 이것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야 되는 이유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가 왜 계속 매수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가장 확신한 세 종목 에스엠씨아이, 일리아일리, 드래프트킹스에 대한 업데이트를 보여주겠습니다. 하지만 본론으로 돌아가서 변동성이 돌아왔습니다. 브이아이엑스 공포 게이지가 지난 육 개월 동안 반복적으로 급등했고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날들도 증가했습니다. 이는 항상 주식시장이 비싸져서 부정적인 뉴스에 급격한 매도로 반응했다는 상황, 신호입니다. 상황이기도 하고요. 지금 딥시크, 트럼프 그런 일들로 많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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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시장에서 빠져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일한 경고는 아닙니다. 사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로 칠십이 퍼센트의 상승 이후에도 매도 신호가 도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세장을 계속 타고 가야 할 좋은 이유도 있습니다. 강세와 약세 사례를 모두 살펴보고 제가 여전히 매수하고 있는 세 종목, 즉 제가 가장 확신하는 투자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도 신호는 주식의 기록적인 고평가입니다. 저, 여기서 저는 통제 불능으로 번지는 화재라는 비유로 사용하고 싶습니다. 이는 주식시장을 생각하는 매우 중요한 방법이 될 것이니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식, 아, 주가 수익 비율 피이에서 에스앤피 오백이 육천이십오 포인트에서 거래되며 지수에 포함된 기업들이 지난해 보고한 수익의 이십팔 배에 거래되, 거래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즉 피이 ratio가 이십팔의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피이 ratio는 주식이 얼마나 비싼지를 측정하는 가장 기본적인 지표입니다. 투자자들이 기업이 창출한 일 달러의 수익에 대해 얼마나 많은 달러를 지불하고 있는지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배라는 valuation은 이천이십일 년에 기록한 고점에 근접해 있으며 이천 년 닷컴 버블을 제외하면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십 년 평균 valuation인 이십이 배에 비교하면 주식은 최소 이십칠 퍼센트 더 비싸며 경제 섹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일, 일부 주식은 더 비싸게 거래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술과 금융 섹터들은 십 년 평균 valuation보다 삼십 퍼센트 더 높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valuation은 모닥불의 장작과 같습니다. 건조한 숲의 장작 더미도 불씨 없이는 타지 않으며 비싼 주식도 단순히 비싸다고 해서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이 점을 기억하세요. 주식이 비싸져서 심지어 장기 valuation 평균이 말하는 수준보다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더 비싸다고 해서 곧바로 폭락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 불을 시작하는 촉매제가 있어야 됩니다. 투자자들의 매도를 시작하게 만든 분위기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매도 신호가 등장합니다. 경제나 시장 전망에 그 영향을 미치는 정부 정책의 변화입니다. 대부분의 시장 조정과 모든 버블 붕괴의 촉매제는 강세장을 이끌었던 정책의 변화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 투자자들은 사십 년 만에 가장 빠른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났다는 것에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장은 금리 인하를 예상했고 이는 자금을 더 저렴하게 만들어 기업과 소비자 대출 비중을 낮추고 기업의 매출과 이익을 늘릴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세금을 낮추거나 기업 규제를 완화하는 시장 친화적인 정책 변화를 기대할 수 있지만 시장은 또한 관세와 대규모 추방이 인플레이션을 재점화할 가능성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정책이 필요한지 또는 다른 장점이 있는지에 대한 정치적인 논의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관세는 소비자 가격을 인상시키고 노동력에서 추방된 사람들은 임금 상승을 의미하며 이는 모두 인플레이션을 의미합니다. 더 나쁜 것은 둘 다 경제를 악화시키지만 연준의 물가 안정이라는 임무 때문에 금리 인하 능력을 제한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에 비해서 높은 인플레이션이 경제를 악화시키고 금리를 더 높게 유지하는 것은 이미 부풀어 오른 주식시장의 장작더미에 불을 붙이는 불씨입니다. 하지만 이것 자체로는 아마도 완전한 시장 붕괴를 일으키기에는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중에 설명할 강세 요인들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과 금리로 인한 비싼 주식의 매도로만은 시장이 아무래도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에 그칠 것입니다. 더 낮은 valuation이 강세 투자자들을 다시 불러오고 시장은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시나리오에서는 마지막 매도 신호 없이는 집을 태워버리는 화재가 아닌 캠프파이어 정도의 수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신호, 즉 약한 주식 매도를 완전한 붕괴로 바꿀 수 있는 휘발유는 증거금 부채입니다. 여기 야딘 리서치가 보고한 파란색의 증거금 부채는 투자자들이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 빌린 누적 대출금으로 현재 팔천구백억 달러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이 년 초에 기록된 구천억 달러의 기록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당시 정말 무료 자금을 의미했던 십 년 만의 최저금리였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금리 말고요. 부채가. 이 증거금 부채가 종종 일반적인 오에서 십 퍼센트의 시장 조정을 폭락으로 가속화시키는 촉매제가 된 이유는 투자자들이 레버리지를 더 많이 살수록 가격 하락이 더 크게 증폭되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십 퍼센트 정도의 완만한 조정을 겪을 때 투자자들이 올인하기 좋아하는 고성장 주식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증거금을 사용하는 사람의 경우, 즉 백 달러 계좌에 백사십 달러를 투자하는 경우 이십 퍼센트 하락은 실제로 백 달러 포트폴리오에서 이십팔 퍼센트의 손실을 의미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 브로커들은 증거금 콜을 발행합니다. 투자자가 계좌에 더 많은 돈을 넣을 수 없다면 어떤 가격에라도 주식을 팔아야 합니다. 이런 일이 거의 일조 달러의 증거금을 쌓아올린 전체 시장에서 발생한 그 효과는 재앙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매도 신호들과 시장 붕괴 가능성에 맞서 주식을 계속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들이 있으며 최소한 매도를 작은 조정에서 그치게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투자자 심리가 여전히 매우 강하다는 것입니다. 십이월의 매도세는 새로운 매수세를 만났습니다.
깊은 해상 뉴스로 시장이 하루 이 퍼센트 이상 폭락했지만 일주일 안에 가격은 다시 고점 근처로 돌아왔습니다. 관세 위협으로 시장이 한때 삼 퍼센트까지 하락했지만 투자자들은 당일 중에 다시 매수에 나갔, 나섰습니다. 투자자들은 적극적으로 모든 하락을 매수하고 있으며 때로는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잃어버린 집, 자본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그랜트 셰어즈 E, 이엑스, 즉 레버리지 엔비디아 이티에프는 단 일주일 만에 십육억 달러의 자금을 유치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지난주에만 이틀 동안 사십억 달러의 새로운 자금을 시장에 투입했습니다. 이제 그 레버리지로 인해 더 큰 매도세가 투자자들의 분위기를 빠르게 해칠 수 있지만 지금 투자자들이 낙관적이며 주식을 계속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투자될 준비가 된 엄청난 양의 현금과 가계 재정의 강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처음 두 매도 신호가 조정을 일으키더라도 증거금 부채가 붕괴를 촉발, 촉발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유입니다. 이는 제가 강조하는 것으로 주택 소유자의 순자산이 지난 오 년 동안 거의 십이조 달러나 증가했고 머니마켓 계좌에는 육 점 팔조 달러가 앉아 있습니다. 이는 주식시장에 어떤 하락도 매수할 수 있는 자금입니다. 주택 자산 가치 상승, 주식시장 그리고 노동시장의 강세는 가계 재정이 오십 년 만에 가장 강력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미국 가계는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단 십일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는 대공황 직전의 최고 이십 퍼센트와 비교됩니다. 이것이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줄 것이라고 알고 있지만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렇게 시장을 비판적으로 생각하길 원합니다. 경고 신호들과 다른 요인들을 이해하고 그런 다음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전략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 여러분의 전체 투-, 투자 전략이 한 주 내내 유튜브를 보면서 어떤 이상한 어린이가 말하는 주식을 사라고 말하는 것을 기다리, 기다릴 것이라면 붕괴가 올 때 많은 고통을 겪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고려할, 고려할 때 저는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조정기에 잘 작동했던 바벨 전략을 다시 가져오고 있습니다. 바벨을 생각해보면 양쪽 끝에 두 개의 무-, 무게추가 있지만 중간에 무게추를 연-, 연결하는 바만 있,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바벨 전략에서는 포트폴리오의 한쪽 끝으로 강세장이 계속된다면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성장주의 투자를 유-, 유지하고 나머지 머니마켓, 채권, 안정적인 배당주와 같은 초안전 투자에 넣습니다. 나중에 동영상으로 설명하겠지만 그 채권, 채권은 사실 그렇게 좋은 초안전 투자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두 부분의 비중을 반반으로 하진 않을 것입니다. 성장주의 육십 퍼센트 또는 칠십 퍼센트를 놔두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현금성 자산에 놔둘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성장주를 통해 강한 수익을 계속 얻을 수는 있으면서 시장이 하락할 때 그 안전 부분은 확보되어 있어 더 낮은 가격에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현금을 제공할 것입니다. 바벨 전략을 사용하더라도 아무 주식이나 매수, 매수하진 않습니다. 시장 조정이나 심지어 붕괴가 결국에는 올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저는 가장 확신 있는 주식들, 최고 중에 최고에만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reminder 하나만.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 버튼 누르고 알람벨을 클릭하여 주식하는 어린이 커뮤니티에 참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에스엠씨아이 일이일이 드래프트킹스에 대한 제 분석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최고 중에 최고로 첫 번째 순위는 Advanced Micro Devices, ticker 에이엠디입니다. 에이엠디가 지난주 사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당일 주가가 십 퍼센트 하락할 정도로 매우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당일 주가가 십 퍼센트 하락할 정도로 매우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였지만 월스트리트는 칩메이커가 데이터 센터 매출에서 분석가들의 사십일억 달러 예상치에 못하는 삼십팔억 달러에 기록한 것에 실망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하락기 있는 피씨와 노트북 매출은 사실 오십팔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인텔에 대한 시장 점유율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중요한 데이터 센터 부문에서도 분석가들의 실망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육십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왜 이렇게 분석가들이 분석을 잘 못하는 걸까요? 이는 여전히 강력한 성장주로 올해 매출이 삼백이억 달러로 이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내년에는 이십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valuation과 인내심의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당 오 달러 정도였던 SoFi Technologies에 제가 제 클라이언트들한테 투자하라고 했을 때 같은 종류의 valuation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 valuation이 맞다는 것을 증명할 때 시간이 걸렸고 많은 사람들이 인내심이 부족했지만 그 주식이 십팔 개월도 안 되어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지난주 하락 후 에이엠디는 시-, 시가총액 천칠백삼십억 달러 기업이며 올해 예상 매출의 오 점 사 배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과거 평균 팔에서 십 배에 비교하면 낮은 칠 점 육 배의 주가 수익 비율로 돌아가더라도 여기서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날 것입니다. 이 주식의 적정 가치는 최소 주당 백오십 달러이며 이십 퍼센트 이상의 연간 성장이 지속됨에 따라 더 높아질 것입니다. 지난주에 투자자들의 또 다른 기회를 준 제가 좋아하는 주식 중 하나인 Symbotic, ticker 에스와이엠입니다. 사억 팔천육백만 달러의 매출을 보고했는데 이는 사억 구천사백만 달러의 평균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고 현재 분기 예상 매출 중간값인 오억 이천만 달러도 오억 삼천만, 오억 삼천삼백만 달러 예상치를 밑돌아 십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실망스러운 결과로 레이먼 제임스 한 분석가는 주식을 하향 조정하고 목표가를 주당 백, 아, 백삼십오 달러, 삼십오 달러로 낮췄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월스트리트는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고 있습니다. 예상치를 못 미쳤음에도 분기 매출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했고 경영진의 현재 분기, 분기 가이던스에 따르면 이십이 퍼센트 성장할 것입니다. 연간 매출 이십삼억 달러의 전망은 회사의 이백삼십억 달러 프로젝트 backlog의 일부에 불과하며 이는 최근 월마트의 로보틱스 사업 인수로 오십억 달러가 증가했을 것입니다. 이 회사는 매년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매출 성장을 보여주고 있으며 최소 오 년간 이런 성장을 유지할 수 있는 backlog를 보유하고 있고 창고 로보틱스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음에도 매출의 이 점 사 배에 불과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 최대 포지션 중에 하나인, 그러니까 매수 포지션 중에 하나인 육십삼만 달러 이상 가치의 Supermicro Technologies, ticker 에스엠씨아이이며 이번, 이번 주, 주가 이 주식에는 매우 중요한 한 주가 될 것입니다. 경영진은 이월 십일일 화요일에 이 분기 실적과 사업 업데이트를 발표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나스, 회사가 나스닥에 이월 이십오일 상장 폐지 기한까지 지연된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을지 알게 될 것입니다. 이는 회계 조작이 없었다는 내부 조사 결과와 새로운 감사인 고용에 따른 것입니다. 회사 감사인은 십일월 중순으로부터 재무제표를 작성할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러한 보고서 제출을 발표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영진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거나 과거 재무제표를 수정해야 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소식이 나쁘더라도 다시 말하지만 투자자들이 바라는 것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무시하기엔 너무 저렴한 성장주의 또 다른 사례입니다. 실적 발표 외에도 지난주 주가는 회사가 엔비디아 블랙웰 칩을 탑재한 서버 솔루션이 이제 출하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면서 상승했습니다. 올해 매출은 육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백오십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단지 그러한 불확실성 때문에 올해 매출의 영 점 팔 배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는 작년에 거래된 평균 이 점 일 배 대신 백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수준입니다. 지연된 보고서들이 제출되고 불확실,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이는 매우 빠르게 육십 달러 주식이 될 것이며 백이십 달러 정점으로 다시 상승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주목하고 있는 주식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DraftKings, ticker 디케이엔지가 목요일에 실적을 발표 예정인데 슈퍼볼 베팅 기록에는 매우 강했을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금요일 영상에서는 디케이를 스포츠 베팅 트렌드에서 큰 수위로 보는 다섯 개 주식 중 하나로 소개되었습니다. 작년 연간 매출은 삼십 퍼센트 증가했고 올해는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육십사억 달러의 매출이 예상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익이 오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드래프트킹스는 플러터와 같이 국제적 노출은 없지만 미국 성장성과 valuation 측면에서 매력적입니다. 올해 매출이 삼 점 이 배에 거래되고 있는데 이는 작년 평균 valuation을 크게 밑도는 수준입니다. 또한 Palo Alto Networks, ticker 피에이엔더블유도 주목하고 있는데 목요일에 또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최대 순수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 기업은 지난해 주가 상승인 경쟁사들에 비해 부진했지만 지난 오 년간 삼백칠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가장 일관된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분기 실적은 십삼 점 삼 퍼센트 매출 성장의 실적이 거의 변동이 없었고 올해는 십사 퍼센트 매출 성장에 십일 퍼센트 이익 성장이 예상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사이버 보안은 아, 여러분이 알 수는 없죠. <laughs> 사이버 보안이 제, 제가 가장 사이버 보안은 제가 가장 선호하는 장기 테마이며 피엔, 피엔, 피에이엔더블유는 최고의 가치뿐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기업 중 하나입니다. 이 회사는 마이너스 마진이 일반적인 업계에서 십이 퍼센트의 영업 마진을 기록하고 있고 성장률을 감안한 주가 수익 비율은 사십사 배에 불과합니다.
Hewlett Packard, Packard Enterprise ticker 에이치피이 주식은 최근 법무부가 Juniper Networks 인수 계획을 막으려 하면서 하락했습니다. 에이치피이와 제이엔피알은 기업 고객을 위한 무선 네트워크, 네트워킹 솔루션 분야에서 시스코에 이어 각자 이 위, 삼 위 업체입니다. 데이터 센터 서버 솔루션 수요 증가의 수혜를 보고 있으며 네트워킹 측면에서도 혜택을 보고 있는 에이치피이에게는 이는 큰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이 거래는 법정에서 다투어질 것이며 성사된다면 에이치피이에게 이 분야에서 상당한 협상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Eli Lilly and Company, 즉 일리아 엘리, ticker 엘엘와이는 이천이십사 년 말의 하락세에서 대부분 회복했지만 Evercore 아이에스아이의 연구가 맞다면 오월에 발표할 일 분기 실적에서 긍정적인 surprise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십일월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예상치보다 거의 이십 퍼센트 낮은 수, 실적을 기록했고, 비, 기록했고 블록버스터급 지엘피 원 다이어트 약품 판매 둔화 우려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이어진 사 분기 실적은 비교적 작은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지만 에버코어 움라프는 이러한 약품 판매의 계절성을 발견했습니다. 헬스장 회원권처럼 다이어트 약품 처방도 매년 상반기에 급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매년 상반기에 신규 환자 증가율이 평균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반면 하반기에는 몬라주 출시 이천이십이 년을 제외하고 평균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낙관론의 일부는 이미 일월 중순 이후로 이십 퍼센트 상승한 엘엘와이 주가에 반영, 반영, 반영돼 있지만 상분기, 아, 상반기 판매 실적이 보고되면서 향후 육 개월 동안 추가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섹터 전반적인 그림을 보여드린다면 섹터 스파이더 섹터 트래커에서 열한 개 주식 섹터 중 일곱 개가 지난주 상승 마감했으며 전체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며 놀라운 폭을 보였습니다. 실제로는 소비자 의미 소비재 섹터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마존의 삼 점 육 퍼센트 하락과 섹터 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테슬라의 십일 퍼센트 폭락이, 폭락이 전체 시장을 하락시켰습니다. 이 두 주식을 제외한 시-, 시장은 주간 소폭 상승으로 마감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했듯이 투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뵐게요. 음, 안녕히 계세요.